정말 많은 일이 순식간에 지나가 버렸네. 내 소설과 비슷한 달리는 열차 속의 사건. 그리고 범인인 크렘브륄레맛 쿠키. 내 소설에서도 피아니스트 쿠키가 범인이었지. 연주회를 망친 쿠키에게 복수한 거라고 자백한 점은 크렘브륄레맛 쿠키와 다르지만, 크렘브륄레맛 쿠키만 알리바이를 증명할 수 없으니 추리에 허점은 없어. 그런데 왜 이렇게 개운하지 못한 걸까? 내가 뭔가를 빼먹었나? 사건을 시간순으로 한번 정리해보자. 저녁 식사 이후 나와 크렘브륄레맛 쿠키는 방을 바꿨어. 그 뒤에 크렘브륄레맛 쿠키의 악보가 없어지고 산타노움을 의심해 작은 실랑이가 있었지. 크리스마스 트리 점등식이 있어서 대부분의 쿠키가 그걸 구경했고, 로얄 곰젤리 차장은 전기실에서 전구를 조작하고 있었어. 그때 산타노움이 산타 복장을 차려입고 자루에 선물들을 가득 담고 나갈 준비를 하다가 방을 찾아온 크렘브륄레맛 쿠키와 마주쳤다. 악보를 발견한 크렘브륄레맛 쿠키가 분노해서 산타노움과 격렬한 싸움을 벌이다 캔디 스틱을 빼앗아서 산타노움을 때렸다. 깨어나지 않는 산타노움을 그대로 둔 채 악보를 챙겨서 방으로 돌아가 들키지 않게 숨겨두었다라. 추리에 틀린 점은 없어. 하지만 석연찮은 부분이 있어. 산타노움이 크렘브륄레맛 쿠키의 악보를 가져간 이유는 뭘까? 그건 연습용 악보라 비싼 값에 팔릴 물건은 아닌데. 크렘브륄레맛 쿠키도 악보가 사라졌다고 해도 연주회를 망칠 쿠키는 아니야. 악보를 완벽하게 외우고 올라가는 타입이니까. 평소 연주회 전에 준비하던 습관이 살짝 어긋난 정도일 텐데 그걸로 크렘브륄레맛 쿠키가 이렇게까지 화를 내며 산타노움을? 뭔가 명쾌하게 풀리지 않는 기분이란 말이지. 종이가 부족해. 원고를 쓰고 남은 종이가 조금 더 있을 텐데. 원고 봉투가 어딨더라? 어머? 이건 크렘브륄레맛 쿠키의 악보잖아? 아까 크렘브륄레맛 쿠키의 방에서 찾은 걸 들고 있다가 무심결에 갖고 왔나 봐. 하필 악보를 담은 봉투가 내 원고 봉투랑 똑같이 생겨서 착각했어. 다시 갖다 놔야... 응? 악보 순서가 뒤죽박죽으로 엉켜있네. 딸기잼도 안 묻어있고.
린저 쿠키, 안에 계십니까, 곰?
아, 로얄 곰젤리 차장, 무슨 일이세요?
오늘 일로 놀라신 승객분들께 차를 드리고 있습니다, 곰. 받으세요, 곰.
정말 친절하시군요. 고마워요.
많이 놀라셨죠, 곰? 하지만 린저 쿠키의 활약도 정말 대단했습니다, 곰. 추리소설의 대가다웠달까요, 곰? 그건 그렇고 혹시 방이 불편하시지는 않으신가요, 곰? 아무래도 크렘 브륄레 맛 쿠키의 방이었던 게 마음이 걸리면 말씀하세요, 곰. 방은 더 있습니다, 곰.
응? 괜찮아요. 지금은 잠깐 쉬고 싶네요.
그럼요, 곰. 푹 쉬세요, 곰.
내가 로얄 곰젤리 차장에게 크렘브륄레맛 쿠키와 방을 바꿨다고 말한 적이 있었나? 그러고 보니 아까 아침에도 크렘브륄레맛 쿠키의 방을 헷갈리지 않고 단번에 찾았었지. 크렘브륄레맛 쿠키, 여기 있... 지금 뭐해?
아, 린저 쿠키.
너 지금 여기서 도망치려고 한 거야? 연회장을 몰래 빠져나가도 기차는 달리고 있어서 그 밖으론 못 나가는 거 알지?
그렇게 한심한 눈으로 보지 말아줄래? 그 정도로 바보는 아니라고. 그리고 난 너한테 가려고 한 거야.
나한테? 왜?
너한테 다시 한번 내가 범인이 아니란 걸 말해보려고. 그리고 진짜 범인을 잡아달라고 말이야.
난 형사도 아니고 네가 그렇게 말한다고 해서 믿을 것 같아?
물론 아니지. 근데 여기 갇히기 전에 네 얼굴을 봤거든. 뭔가 안 내키는 표정. 원고가 마음에 안 들 때 짓잖아.
뭐? 내 원고는 늘 완벽했거든? 추리도 마찬가지고. 하지만 이번엔 네 말이 맞아. 그래서 너에게 몇 가지 물어보려고 온 거야.
일단 이것부터. 네 악보. 이걸 봐.
누가 이렇게 엉망으로 정리한 거야? 첫 표지 말고는 전부 섞여 있잖아.
역시 크렘브륄레 맛 쿠키가 한 게 아니군. 만약 크렘브륄레 맛 쿠키가 정리했다면 자기도 모르게 순서대로 정리했을 텐데. 처음부터 이렇게 되어 있었다는 건 아예 말이 안 되고. 크렘브륄레 맛 쿠키는 강박적일 만큼 악보를 잘 정리하는걸. 또 한 가지. 혹시 우리가 방을 바꿨다는 거 로얄 곰젤리 차장에게 말했어?
아니, 악보를 찾느라 말할 정신도 없었어. 말할 일도 아니고.
그렇다면 로얄 곰젤리 차장은 어떻게 한 거지? 바뀐 방, 그리고 순서가 뒤섞인 악보.
린저 쿠키, 린저 쿠키, 내 말 듣고 있어?
어? 뭐라고 했어?
또 생각하느라 내 말 못 들었지? 여기 별로 안 덥냐고.
아, 너한테는 좀 덥겠다. 원래도 서늘한 온도를 유지하잖아.
크렘 브륄레한텐 크림의 차가운 온도가 중요하니까. 특히 공연을 앞두고는 긴장을 풀지 않으려고 더욱 차갑게 하거든.
로얄 곰젤리 차장에게 말해서 연회장의 난방을 조금 내려달라고 말해줄. 아!
산타놈이 추위를 많이 탔나? 방의 온도가 지나치게 높구나. 치즈가 다 녹겠어.
그러고 보니 산타노움의 방도 무척 더웠어. 여기보다도 훨씬. 산타복에 모자, 장갑까지 착용한 산타노움에겐 지나칠 정도로. 더웠어야 하는 이유가 있었나? 뭔가를 녹여야 했던 걸까? 뭘...
린저 쿠키, 린저 쿠키.
아, 내가 또... 미안해.
범인이 누군지 감이 오는 쿠키가 있어?
수사나 추리에 대해서는 알려줄 수 없어. 넌 아직 제일 확률이 높은 용의자 쿠키인 건 맞으니까. 하지만 스스로 납득하지 못한 부분은 끝까지 파헤칠 거야. 그러니 탈출할 생각 말고 여기 얌전히 있어봐.
그런 거 아니라니까. 어쨌든 네 말대로 난 여기서 연습하고 있을 거야. 크리스마스 축제에 내 연주를 모두에게 들려줄 수 있을 거라고 믿거든.
네가 정말 범인이 아니라면 말이지. 크렘브륄레 맛 쿠키.
선배, 우리가 사건을 해결한 게 맞겠죠?
평소라면 아무 생각 없이 좋아했을 텐데 이렇게 물어보는 이유는?
아무 생각 없다니요. 분명 빠뜨린 건 없는데 뭔가 찝찝하다고 해야 할까? 콕 집어서 말할 수는 없는데요.
<laughs> 제법 감이 좋은 형사처럼 말을 하는데.
전 이미 형사라고요. 선배만큼 감이 좋다기보단 논리적으로 수사의 절차를 따라 결론을 내리지만요. 에헴. 아무튼 뭔가 더 있을 것 같아요. 여기서 내리면 전부 뿔뿔이 흩어질 텐데. 지원 요청을 하면 안 되겠죠?
본부에 지원 요청하면 오히려 불려갈걸? 무려 쿠키 연방수사국 소속 직원이 이런 사건 하나 해결을 못해서 지원 요청을 했다고.
그건 그렇죠. 그리고 우리가 어디 소속인지 민간 쿠키들에게 밝혀도 안 되고. 특히 그 사건을 해결하기 전까지는요. 뭔가 분명 더 있을 것 같은데.
저게 뭐지? 트리 밑 선물들 사이에 뭔가 떨어진 것 같은데. 주워와봐.
선배가 더 가까우면서 왜 저한테 시키시는... 어? 이게 뭘까요? 뭔가 조작하는 컨트롤러 같은데? 크리스마스 트리의 전구에 불이 들어오네? 이거 꽤 섬세하게 세팅되어 있어요, 선배. 전구에 불이 들어오는 타이밍이나 순서 같은 것도 전부. 정말 특급 열차에나 있을 법한 최신 문물인데? 잠깐. 이게 있으면 굳이 전기실에서 점등식을 조작하지 않아도 되겠는데요?
마카로니맛 쿠키? 이 크리스마스 트리 좀 봐. 저기 트리 장식 중 하나가 비어있는 것 같지 않아?
당신도 로얄 곰젤리 차장의 방에 있었군요.
네, 제가 여기서 찾은 걸 보시겠어요?
완벽한 전구 점등식을 위한 최신식 컨트롤러. 이걸 세팅해두고 전원을 켜기만 하면 전구가 타이밍에 맞게 자동으로 켜진다고 적혀 있어요.
점등식이 진행되는 1시간 남짓 동안 말이죠.
로얄 곰젤리 차장의 알리바이는 완전히 사라졌군.
그런데 이 컨트롤러를 크리스마스 트리 밑에 왜 떨어뜨린 걸까요? 이 중요한 걸 떨어뜨린 것도 모를 정도로 급하게.
혹시 크리스마스 트리에서 뭔가 사라진 게 있었나요?
장식 하나가 사라진 흔적이 있어요. 어떤 장식일까요?
산타노움의 방에 다시 가보면 알게 될지도 모르지.
으아, 아까보다 더 후끈후끈한데요?
확실히 열차의 다른 어떤 곳보다도 더워요. 일부러 그런 거라면
목적이 뭘까요? 이렇게 뜨겁게 해서 뭘 하지? 뭘 녹이나?
어,
그래, 체리잼. 난 쿠키가 아니니까 딸기잼이 아니라 체리잼을 흘리지.
그래. 쓰러진 건 산타놈이야. 쿠키가 아니라.
뭐라고요?
린저 쿠키의 말은
으아, 선배! 중요한 흉기를 함부로 집으시면, 으아, 거기다 딸기잼까지 닦아버리시다니!
지금까지는 열차가 멈추면 현장을 이관하고 검증하기 위해 그대로 보존해두고 있었지만 이건 진짜 딸기잼이 아니야.
어? 제가 기억하고 있는 산타노움의 캔디 스틱과는 조금 다른데요?
역시 이건 크리스마스 트리에 걸려있던 장식이었군요.
딸기잼으로 덮은 건 산타노움의 캔디스틱이 아니란 걸 숨기기 위해서였어. 손잡이의 바랜 부분과 작은 흠집들이 여기엔 없거든.
산타노움의 캔디 스틱인 척하려고 꾸민 건가요? 그럼 진짜 캔디 스틱은 어디에 있을까요? 왜 캔디 스틱을 바꿨을까요?
그거라면 제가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여러분. 추리소설가로서 저의 능력은 그 무엇보다도 띄엄띄엄 놓인 단서들 뒤에 숨겨진 연결고리를 찾아내는 것이니까요. 가짜 딸기잼과 캔디스틱, 그리고 잃어버린 악보. 모든 게 다 흩어진 조각 같지만 그건 사실 이음새가 딱 맞는 퍼즐이었어요. <laughs> 퍼즐을 완성하면 하나의 이야기가 드러나는 법이죠.